옛날 옛적 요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예언자였죠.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저기 니느웨라는 큰 도시로 가서 그들에게 나의 말씀을 전하여라. 네? 니느웨요? 요나는 깜짝 놀랐어요. 니느웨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원수 같은 나라였거든요. 요나는 생각했어요. 나는 저 사람들을 절대 용서할 수 없어. 그냥 멸망하면 안 될까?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대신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요나는 배 안에서 아주 편하게 잠을 자고 있었어요. 아, 이제 됐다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갑자기 바다가 거세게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거대한 폭풍이 몰아쳤죠. 선원들은 두려워하며 외쳤어요. 이건 분명 신들의 노여움이야. 누구 때문이지? 그들은 제비를 뽑았고 결과는 요나. 요나는 고백했어요. 네, 사실 저는 하나님을 피해 도망치고 있었어요. 저를 바다에 던지면 폭풍이 멈출 거예요. 선원들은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그리고 거짓말처럼 폭풍이 멈췄어요. 그런데 그 순간 요나의 앞에 엄청나게 큰 물고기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요나를 한 입에 삼켜버렸어요. 요나는 깜깜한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머물렀어요. 그제야 요나는 깨달았죠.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물고기에게 명령하셨어요. 요나를 육지로 토해 주어라. 요나는 니느웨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죠. 니느웨 사람들아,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놀랍게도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말을 듣고 진심으로 회개했어요. 심지어 왕까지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죠. 하지만 요나는 여전히 불만이었어요. 아니, 하나님, 이 사람들을 용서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자 하나님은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나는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새롭게 되길 원한단다. 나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단다. 그제야 요나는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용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요. 때때로 우리는 요나처럼 내 감정만 중요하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길 바라세요. 여러분은 누군가를 용서하기 어려웠던 적이 있나요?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